예수님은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 가셨습니다. 예수님의 모습이 갑자기 변했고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하셨습니다. 제자들은 두려워서 땅에 엎드렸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지금 이 모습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당부하시죠. 사실 예수님의 입장에서 이 모습은 감출 게 아니라 오히려 자랑할 만한 내용입니다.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, 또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알리면 오히려 자신의 가치가 높아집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말에 있어서 신중해야 한다는 걸 깨닫습니다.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해야 할 말, 또 하고 싶은 말들 가운데 신중함이 있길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말, 예수님처럼 때에 알맞은 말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.